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기증입니다. 요 며칠 전부터 제가 꼬막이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어, 저희들 민속주점 이런 데 가면 꼬막을 팔긴 하는데 한 접시에 만 오천 원씩 받습니다. 어, 인터넷으로 구매를 한다면 삼 킬로그램에 만 원 정도면 충분히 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해수에서 뻘 제거하고 그리고 껍질 까는 거 이런 거 정말 너무너무 귀찮습니다. 어, 그래서 좀 손질된 꼬막을 찾아보다가 괜찮은 게 있어서 가지고 나와 봤는데요. 바로 새꼬막살 무침입니다. 자, 손질이 다 되어 있어서 저는 섞어주기만 하면 되는 아주 그런 간단한 제품이고요. 자, 위메프에서 구매했어요. 금진수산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이백십 그램에 구천구백팔십 원 주고 구매했어요. 배송비도 없었습니다. 자, 그럼 맛은 있을지, 꼬막 먹고 꼬마 되는 건 아닐지 바로 조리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를 해서 왔고요. 준비를 할 것도 없어요. 접시 하나, 장갑 하나, 끝! 먼저 개봉을 해볼게요. 자, 참기름이 들어있고요. 자, 같은 양념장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맵기 조절 때문에 두 개가 들어있지 않나 싶은데, 여기 오른쪽에 꼬막이 있습니다. 대파와 새싹이 있습니다. 자, 꼬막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꼬막도 나쁘진 않은데 역시 꼬막은 양념발로 먹어야 됩니다. 자, 만들어 볼게요. 먼저 꼬막 먼저 부어 넣고, 자, 대파는 조금 잘라줘야겠어요. 대파 평균 길이가 한 요 정도 말하기 때문에 원래는 도마 위에 놓고 칼질하는 게 맞는 거겠지만 귀찮으니까 이 자리에서 가위질로 할게요. 자, 손 바꿨습니다. 왼손으로 가위질하기 힘들어서. 자, 저는 언제나 대충대충 건성건성. 자, 이제 여기에 양념장을 부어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자, 이럼 완성! 자, 이제 비벼줄게요. 자, 느낌 좋고.
자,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This is Sparta!
자, 두툼하게 한 대여섯 점 잡힌 것 같아요. 자, 감동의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어요. 입안에 딱 들어갔을 때 밥 생각도 나고 술 생각도 나는 그런 맛. 자, 오늘은 처음부터 바로 달려줍니다. 술을 부르는 이 맛. 증. 자, 다시 한번 야채랑 꼬막이랑 듬뿍. 자, 아파서 또는 스트레스 쌓여서 혹은 아무 이유 없이 밥 생각 안 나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요거 하나만 딱 집어 먹으면 밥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음, 아, 음. 자, 꼬막 껍질이 가끔씩 나오기는 하는데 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닙니다. 어, 어차피 또 패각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그런 거 감안하고 드시죠. 자, 밥 생각도 나고 소면 생각도 나고 비빔면 생각도 납니다. 하지만 저는 술을 선택한 남자. 증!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먹거리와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다시 만나요. Goodbye. See you again.